요 며칠 약한 감기가 좀 왔어요. 요즘 조심해야 되잖아요. 자꾸 이 감기나 기침하고 콧물 나고. 분명히 감기고 이거는 코로나는 아니다 싶긴 하지만 조심스러워서 그래서 좀 두문불출하고 있었습니다. 건강은 많이 회복이 됐고 약한 몸살 감기 정도로 이제 왔다가 다시 갔는데, 여러분도 건강 잘 챙기시고 환절기입니다. 특별히. 그래서 정말 이럴 때 몸이 아프니까 여러 민폐만 <laughs> 자꾸 끼치게 되더라고요. 걱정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시편 119편 오늘 이제 말씀을 봐야 되는데 성경 전체에서 가장 긴 장이 바로 119편입니다. 시편은 물론이고 전체 다 그렇습니다. 시편 119편의 특징은 알파벳 시라는 것, 그러니까 우리말로 하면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순으로 해서 첫 자가 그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는 라임 있는 그런 찬양이에요. 무지하게 길죠. 길지만 내용은 단 하나의 내용으로 귀결이 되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의 유익함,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 우리를 어떻게 또 변화시켜 나가고 오늘 어떤 유익이 있는지에 대하여 오늘 우리에게 한 구절 한 구절들이 그 이야기를 해줍니다. 119편의 가장 유명한 절은 아마 단연코 105절일 겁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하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가끔 이제 동물들 중에 빛이 없는 극한 환경 가운데서 살아야 하는 동물들이 있죠. 눈이 퇴화되어 있는 그런 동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박쥐라든지 두더지라든지, 그리고 또 아예 심해 속에서 사는 그런 물고기들 같은 경우에는 아예 눈이 없거나 눈이 있어도 유명무실한 그런 눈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초음파를 사용한다든지 아니면 아주 극도로 발달한 후각을 사용한다든지 다른 감각을 통해서 이 시각의 부족함을 메우면서 살아가죠. 그렇게 살아도 아무 문제 없이 살아갑니다. 우리는 특별히 눈에 많이 의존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5가지의 감각 중에 후각, 청각, 촉각, 미각, 모든 면에서 특별히 시각에 우리가 많이 의지를 합니다. 눈으로 보이는 것. 그래서 앞으로 내가 이 길을 걸어가게 되면 어떤 길을 만나게 될지, 어디가 낭떨어지고 어디에 누군가 나타나는지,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그 모든 위험의 감지를 우리는 시각에 많이 의지하죠. 우리보다 훨씬 더 시각에 많이 의존하는 동물들도 있습니다. 독수리처럼. 그래서 아주 시각이 극도로 발달해서 저기 몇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생쥐가 움직이는 것을 본다든지 이런 정도 능력을 가지고 있는 동물들도 있지만, 오늘 우리 인간도 거의 대다수의 감각들보다 특별히 눈의 감각을 의지하고 살아가죠. 그러다 보니 불리한 게 있어요.
바로 빛이 없는 공간에서 오늘 우리는 정말 아무것도 못하는 존재가 되어버리고 말죠. 물론 거기에서도 귀를 기울이고 더듬어 만지고 나아가겠지만 우리의 모든 능력들이 아주 극도로 떨어지는 공간이 바로 어두움 속에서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세상 살아가는 것을 비유해서 봤을 때 길을 걸어간다고 생각을 하면 빛 없는 곳을 걸어가는 것 같은 삶을 우리가 살아가잖아요. 더듬어 더듬어 가야 된다는 거죠. 뭘 선택할 때도 그리고 어떤 이게 길인지 아닌지를 알 때도 눈으로 봐야만 우리는 알 수 있죠. 그런 상상을 해봤어요. 타임머신이 있어서 좀 몇 년 앞으로 간다든지 뒤로 가서 우리가 지금 보지 못하고 있는 여러 가지 위험들과 지금 뭐가 다가오고 있는지 알지 못하는 가운데 있을 때 우리의 눈이 떠진다면 어떨까? 또는 지금 이 가고 있는 이 길에서부터 좀 헬리콥터 타고 지금 너무 숲이 울창한 밀림을 가고 있는데 이 밀림이 언제 끝나는지, 그리고 또 어디에 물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헬리콥터 타고 쭉 올라가서 아, 내가 지금 여기 있구나. 다시 좀 내려와서 길을 갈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다 어떻게 보면 그냥 상상일 뿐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라는 고백은 우리에게 이 모든 상상의 끝을 보여줍니다. 말씀 안에 길이 있죠. 말씀이 오늘 우리 가는 길에서 실족하여 잘못하여 넘어질 수도 있고, 때로는 우리 속담입니다만, 속담인가요? <laughs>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하지 못해서 일어나게 되는 여러 가지 나의 처신의 문제들, 선택의 문제들, 내 가치관. 맹인 5사람이 코끼리를 붙들고 코끼리가 어떤 모양인지 자기가 만져본 안에서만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시각의 장애를 갖는다는 건 오늘 우리의 생각과 마음 모든 것들을 너무 좁게 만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 말씀 가운데 깊이 살아가는 오늘 우리는 더 트인 시야로 볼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 어두운 밤길에서 그냥 모든 거 다른 거 다 차치하고라도 내 발만이라도 지금 어딜 딛고 있는지를 보여줄 수 있는, 말씀 묵상하는 사람은 그래서 넘어지지 않습니다. 말씀 묵상하는 사람은 한 걸음 한 걸음을 그 빛에 의지하고 갑니다. 온 세상이 다 어둡잖아요. 이 어둠 속에서 항구의 등대와 같이 여기에 희망이 있다. 여기에 소망이 있다. 여기에 답이 있다라고 비춰주는 빛, 등대, 그것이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최근에 이제 저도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는 길들에 대하여 묻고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오늘 우리의 빛을 가리냐면 내 욕심, 내 죄악, 그리고 또 이제 이 물리적인 세상에 너무 갇혀서 그 가치관에서 살다 보니까 우리가 빛을 잃어버렸어요. 어디가 빛인지 어디가 앞인지조차도 알지 못하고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 초집중해서, 정말 초집중해서 말씀 붙들고 살아가면 어디로 가야 할지 알 수 있지 않을까. 전 특별히 요즘에 입만 열면 자꾸 한국교회 얘기를 해서 이 성도들을 위로하고 또 이렇게 목회를 해나가야 될 텐데 한국교회만 걱정 너무 하고 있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걱정이 되긴 됩니다. 그냥 되는 정도가 아니라 아, 이거 큰일이다 싶은 생각을 하죠. 여러분, 그래서 들을 귀 있는 분만 들으세요. 한국교회의 앞으로의 길이 어떻게 되면 좋을까 그 생각하니까 말씀 속에 빛이 있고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야 되지 않나. 너무 뻔한 답 같지만 결국 그게 뻔한 속에 항상 진리는 있잖아요. 그 말씀으로 다시 돌아갈 수 있다면 종교개혁의 모토가 바로 그거죠. 다시 오직 말씀으로 그거로 돌아갔던 것처럼 한국교회가 다시 살 길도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에 있다. 개인 개인이 사는 길도 다 그 안에 있다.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어두운 세상길 저와 함께 더듬어 더듬어 가시죠. 결국 가야 할 길이 있잖아요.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며, 그리고 내 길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분 안에서 빛이 있고 그분을 더듬어 그분에게로 가는 삶입니다.